샬롬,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이 시간은 마태복음 11장 1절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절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시기를 마치시고 이에 저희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전도인 것이지요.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가르쳐 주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12 제자에게도 동일하게 명하셨지요. 무엇입니까? 천국 복음을 증거하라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명령이다라는 것이죠. 이 시대도 동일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주님의 음성이 들렸다라면 반드시 이 음성을 들으셔야 합니다. 무엇입니까? 천국 복음을 증거하라는 명령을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부족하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 유튜브를 통해서 증거하고 있다 할 것입니다. 2절입니다. 요한이 여기서 그리스도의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그렇죠. 하신 일을 듣고, 이 그리스도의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 나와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천국 백성의 시민이 되어라 라는 것이죠. 그걸 듣고 이제 제자들을 보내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요한은, 사도 요한은 제자들의 속성을, 특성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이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직접 보고 듣고 예수님께로 마음을 돌이키라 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것이 요한이 이 땅에 온 목적인 것이죠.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목적과 의도이기 때문에 요한은 그의 제자들을 강제로라도 예수님께 보내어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고 들어서 예수님이 참 메시아 되심을 알고 깨닫기를 원하는 의도를 가지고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냈던 것이죠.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라는 것이죠. 그렇죠. 결국 무엇입니까? 예수님 당신이 메시아이십니까? 라는 것이죠. 이제 그것을 물어보라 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맞으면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요한이 가르치고 요한이 세례를 베풀었던 의도와 그 목적이 바로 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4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고하되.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라는 것이죠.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렇죠. 구약에 예언된 대로 연약한 자들이 치움받고 죽은 자가 살림 받는 것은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을 하시는 이가 누구라는 것입니까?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 실족하지 않은 자는 복이 있도다. 어떻게 해서 예수님 인해서 실족합니까? 이 유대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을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켜줄 그 메시아, 현실의 어려움들을 해결해 주실 그 메시아를 기대했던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어버렸습니까? 이제 유대인들의 핍박으로 말미암아서 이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그 사건으로 인해서 실족하게 되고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현실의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는 실족함이죠. 이 시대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말씀으로 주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인하여서 실족하지 않은 자는 복이 있다라는 것이죠. 왜요? 우리가 예수님을 기대하고 예수님을 믿는 목적과 의도가 무엇입니까? 현실의 것들을 채워주는 메시아가 아니라 심지어는 또한 영의 구원도 주고 현실의 것도 채워주는 그 메시아가 아니라 오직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들 영혼을 구원해 주실 메시아로 믿을 때에 결단코 우리에게 실족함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평하신 하나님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정말 죽은 자에게 가장 크고 소중한 선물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생명이다라는 것이죠. 저희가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이제 그 요한의 그 사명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유대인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이죠. 요한이 외쳤던 그 메시아가 바로 자신이다, 당신이다라는 것들을 요한을 들어서 구약에 예언된 그 예언이 실현된 것을 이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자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려더냐? 옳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나은 자니라. 왜 선지자보다도 낫습니까? 선지자들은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했던 것이죠. 예수님에 대해서 직접 보지 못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선지자들보다 낫죠. 왜냐하면 예언했고 그 예언된 메시아를 직접 눈으로 보았기 때문인 것이죠. 직접 대면하였기 때문인 것이죠. 10절요. 기록된 바, 구약에 기록된 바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내가 누구입니까? 예수님께서 요한을 세례 요한을 보냈죠. 저가 네 길을 네 앞에 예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다 라는 것이죠. 다르게 표현하면 예수님의 이 복음 증거는 무엇입니까? 내가 구약에서 선지자들이 외쳤던 그 메시아다라는 것들을 이 복음의 내용을 마태의 입을 통해서 증거하고 있죠. 예수님 자신이 스스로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복음을 증거하고 있죠. 천국 복음을 선포하고 있다 할 것입니다. 11절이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제는 왜냐하면 직접 이제 제사제도를 통한 죄사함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이제 죄사함을 이제 선포하기 때문인 것이죠. 이제 세례 요한이 증거하는 그 예수님보다 이제 더 큰 일들이 없기 때문인 것이죠. 이제는 예수님을 통한 죄사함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하지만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제는 그 제사 제도로 인한 죄사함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죄사함을 받기 때문인 것이죠. 이제 눈에 보이는 그런 육체의 제사로 인한 이제 죄사함보다도 더 크게 예수님께서 여겼던 것이 무엇입니까? 이제 보이지 않는 성령 하나님으로 인한 죄사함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이제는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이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할 것을 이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는 그 영으로 역사하실 것들을, 성령 거룩한 영으로 역사하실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걸 다르게 어떻게 표현합니까? 이제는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을 통한 구원 사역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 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이 천국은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의 어떤 선민들의 모임, 어떤 이제는 그런 율법을 통한 성전을 통한 어떤 그 나라들을 뭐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천국이죠. 침노를 당하죠. 누구로부터 침노를 당합니까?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의 말씀으로 침노를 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침노하는 자는 빼앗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 천국의 온전한 주인이 되어 주신다는 것이죠. 이제 이스라엘 민족의 온전한 회복을 뭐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침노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선지자와 및 율법에 예언한 것이 언제까지입니까? 요한 때까지라는 것이죠. 이제 율법은 여기서 끝났다라는 것이죠. 율법이 무엇입니까? 은혜가 침노를 당한다라는 것이죠. 침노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은혜로 말미암은 천국이 완성되어진다. 더 확장되어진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그렇죠? 즐겨 받으라는 것이죠. 요한의 어떤 선지자의 외침을 받으라라는 것이죠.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꼬? 그렇죠? 비유컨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물을 불러 가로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애곡하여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이 세대가 무엇입니까? 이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선포하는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세대인 것이죠. 그렇죠? 이제는 율법이 가르치는 것이 이제 세례 요한 때로 끝나고 이제는 세례 요한이 증거했던 그 예수님 시대로 바뀌었는데, 은혜의 시대로 바뀌었는데, 아직도 사람들이 이제 그 복음을 즐겨 듣지 아니하던 그 세대를 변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이 시대 동일하죠? 지금 이 시대는 다시 바뀌었죠. 뭘로 바뀌었습니까? 성령의 시대로 바뀌었죠. 이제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죄사함을 받을 수 없는 시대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시대는 우리가 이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그게 요한계시록에 말씀하시는 거고 것인 것이죠. 18절이요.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저희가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그렇죠. 왜곡하고 있는 것이죠. 세례 요한의 그 가르침을 왜곡하고 있죠. 결론은 무엇입니까? 저희가 귀신 들렸다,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이제 그런 일들을 능력을 행한다, 이렇게 예수님께 말씀하셨던 것처럼 동일하게 세례 요한에게도 뭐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왜곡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세례 요한의 가르치는 복음을 왜곡시키고 있는 것이죠. 동일하죠. 예수님의 제자들의 가르침을 뭐하고 있습니까? 왜곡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시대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 유대인들도 동일하죠. 왜곡하고 있죠. 아직 예수님 오지 않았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과 동일하다라고 할 것입니다.
19절이요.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그렇죠. 이게 예수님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다라는 것이죠. 이 시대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도 사람들의 왜곡된 표현을 하고 있죠. 단지 예수님이 보내신 어떤 능력이다, 어떤 권능의 형태다 라고 왜곡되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이 성령 하나님 누구이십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며 2000년에 사람 형상을 입고 이 땅에 오셨던 그 예수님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죄사함의 권세가 누구에게 옮겨졌습니까? 구약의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님으로 옮겨졌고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제는 성령 하나님으로 옮겨진 것이죠. 이것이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오직 죄사함의 권세는 누구에게 있습니까? 성자 예수님께 있었죠. 이제 구약에는 무엇입니까? 성부 하나님께 있었죠. 그래서 이제는 누구에게 옮겨졌습니까? 이제는 성령 하나님께로 옮겨진 것이죠. 그래서 모든 권세가, 죄사함의 권세가 아버지에서 이제는 예수님께로서 이제는 성령으로 옮겨진 것이 뿐인 것이죠. 하지만 이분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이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절단코 잊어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월탐을 얻느니라 라는 것이죠. 이 지혜가 무엇입니까? 이 예수님을 유대인들의 그 평가로 듣지 아니하고 이 세례 요한의 그 가르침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혜인 것이죠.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는 것이 참된 지혜인 것을 깨달아 알아서 예수를 마음속에 모시고 참 예수님이신 성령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죄사함을 받고 이 마태가 증거한 이 복음을 온전히 마음속으로 받아들이고 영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